요즘 이상하게 사람들이 내 말은 잘 안 듣고 존중도 덜 해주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? 같은 말을 해도 누군가는 맞는 말이야 하고 누군가는 그런가 하고 넘기죠. 왜일까요? 나는 똑같이 대했는데 사람들은 왜 나를 무시하는 걸까요? 그럴 때면 마음이 참 허무합니다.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였나? 내가 뭔가 부족해서 그런가? 자책도 하고 속도 상하죠. 그리고 어느 순간 사람들 앞에 설 때 어깨가 움츠러들고 목소리가 줄어들고 표정이 흐려집니다. 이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심리적인 신호입니다. 당신은 지금 무시당하고 있다는 현실보다 무시당해도 괜찮을지도 모른다는 심리적 허락을 스스로에게 내리고 있는 거예요. 이럴 땐 단 한 가지부터 바꿔보세요. 내 태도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는 습관. 첫 번째, 말끝을 흐리지 않기. 두 번째, 웃는 얼굴에도 경계선 유지하기. 세 번째, 싫어요를 훈련처럼 말해보기. 네 번째, 대답을 짧게 해도 단단하게 말하는 연습. 다섯 번째, 자리를 먼저 떠나는 결정을 한 번이라도 해보기. 이건 공격적인 태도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무너지지 않게 하는 심리적 프레임 조정입니다. 존중은 요구하는 게 아니라 기운에서부터 묻어나는 겁니다. 혹시 요즘 사람들 사이에서 자꾸 작아지는 느낌이 드셨나요? 말을 아껴야 덜 피곤할 것 같고 존재를 줄이면 편할 거라 느끼셨나요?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배려만 하며 살아온 사람이라서 그래요. 이제는 모두에게 괜찮은 사람이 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. 당신이 조금 더 단단한 눈빛으로, 조금 더 또렷한 말투로 자신을 지켜내기로 결심했다면 그걸로 이미 충분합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의 경계선이 지켜지기를 바랍니다. 언제든 다시 들르셔도 괜찮습니다.